보면은 내가 돈을 받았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갔는지 안 갔는지를 물어보는 거면 그러면 갔다 안 갔다만 대답하면 되는데 나는 돈까지 받았기 때문에 괜히 재발절이니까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받았냐 안 받았냐 중요한 거 아니냐.
아, <laughs> 돈, 아,
난 안 받았다. 그러니까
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요.
돈 받았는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충분히 일리 있는 말씀인 게 나경원 의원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법적인 문제가 됐을 때 쟁점이 어디에서 형성될지를 생각을 하는 거 이야기한다면 김기현 변호사님 말씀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지금 보니까 자, 민주당이 통일교 특검 전격 수용했어요.
예, 예.
대통령실도 바로 뭐 꺼릴 거 없다 이런 입장이었거든요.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털면은 국민의힘이 더 불리하다 뭐 이런 자신감에서 나온 겁니까?
그러니까 저번 주에 처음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다른 방송에 가가지고 국민의힘이 민주당이 받아버리면 어쩌려고 저러나 제가 그런 이야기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어, 맞췄네.
근데 예, 텁석 받아버리는 거, 아니 제가 민주당 관계자다 하더라도 받을 것 같아요.
멍석 깔아야 되네. 어, 예, 예, 예,
잃어버릴 게 하나도 없잖아. 사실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통일교 같은 집단의 습성상 힘센 쪽에다가 로비를 하지 힘없는 쪽에다 로비를 할 리가 없거든요.
예. 그렇지. 예,
예, 그리고 만약에 힘없는 쪽에 로비를 했다면 윤석열 정권 때 그 정보를 아마 윤석열한테 줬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까지 말이 없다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 하는 것도 사실 많이 의심스럽긴 한데 그걸 가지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자기네들 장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미 국민의힘은 한 명 잡혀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통일교가 나오니까 이때다 잘 됐다 민주당 패야지라고 하는데 사실 당사자들 모두 다 거부하고 있는, 아니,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물론 한 명은 NDNC로 나가고 있긴 하지만 모두 다 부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임종성인가요?
권성동. 예, 예. NDC는 누가, 아, 임종성, 아, 민주당, 아, 전 의원.
예. 거기는
예, 예,
전 의원. 거기는 연락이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언론에서.
예.
그러니까 지적하고 싶은 건 국민의힘이 팩트 체크도 안 하고 지금 밀어붙인다는 거거든요.
음,
이 상황에서 이제 덥석 받아버리면 여기서부터 어떡할 거예요, 이제.
음.
정치적으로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거는 특검은 어차피 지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예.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출구 전략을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이걸 어떻게 파토를 내지? 네.
어,
그래서 아마 뭐 특검 추천 절차라거나 수사기관이나 막 이런 구체적인 부분들을 몇 가지 딴지 걸면서 파토를 내버리는 방안을 아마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는 생각이고, 특히 통일교 특검은 뭐 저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 뭐 하는 거 저는 자체는 뭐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반대예요.
예, 예, 예. 왜 반대죠?
기분이 나빠서요.
국민의힘이요.
어,
2년 동안 김건희랑 채상병 특검을 반대를 했어요.
아.
반대 논리가
<laughs>
어.
별
그러니까
감정이 실려 있어 지금.
시덥지도 않은 논리로 그거를 반대를 했어요.
감정이
감정 실었네.
반대하면서 기존 수사기관에 수사가 끝나야지 특검을 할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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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전에 하면 위헌이다. 그리고 뭐 특검 추천권도 뭐 여당을 배제하면은 위헌이다.
유연이다.
아,
이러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들어서 2년 동안 질질 끌고 반대하고 거부권하고 그랬거든요.
아, 예,
이걸 근데 턱 받아준다고?
아,
<laughs> 나는 반대라. 나는 이거 허용 못해.
반댈세.
최소한 아무리 그래도 2년 동안은 해주면 안 됩니다. 이거. 2년 반대했어요.
어,
2년 동안 해주면 안 되고, 예, 안 그러면은 이제 너희들이 앞으로 이전에 2년 동안 그 떠들었던 그 논리들이 다 틀렸다라는 걸 인정해라.
예, 아,
반성해라. 무릎 꿇어라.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해주게.
어,
아니 이런 건 정도는 요구를 하고 해야지 민주당은 그냥 덜컥 받아버리면 어떡합니까? 너무 착하다니까 이게.
거기 사승 변호사 앞부분은 괜찮았었는데 뒤로 가니까 약간 좀 개그 쪽으로 흐르셨네 지금. 어?
아닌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예.
아니 제가 봤을 때 본인은 진지해요. 본인은 진지합니다.
본인은 어,
아니 그냥 너무 쉽게 받아버리니까 이거 뭐 얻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에 제가 뒷목 잡았어요. 그냥 이거 그냥 바로 받는다 그래서 어 하면서 막 내가 2년 동안 얼마나 싸웠는데 이거.
어, 2년 동안 이제 싸운 건 싸운 거고, 근데 앞부분에 딱 그럴 것 같은 것도 국민의힘이 출구 전략으로 그걸 지금 특검 추천 지금 이거 갖고 아마 트집을 잡을 것 같다. 그 생각이 딱 말하는 게, 그 생각이 퍼뜩 드는 게 지금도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은 자기네들은 특검 추천 지금 대법원하고 법원행정처에서 두 명 해서 하는 거로 우리 법안 오늘 발의하겠다 했거든요.
예. 예.
민주당은 그걸 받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못 받죠.
걸 받을 수는 없어요.
그거 갖고 그럼 싸워서 이거 갖고 출구 전략 세우겠네?
그걸 대법원 추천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조희대 특검이라고 말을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지.
아니 그리고
조희대 특검을 어떻게 받습니까?
그러니까 받을 수 없다는 걸 민주당이 받을 수 없다는 걸 지금
되게
예.
내놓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어이없는 게 자기네들은 법무부에서 판사 추천하는 거를 그 이해충돌이라고 해가지고 위헌 소지가 있다고 해놓고 자기네들은 특검을 대법원에 추천을 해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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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언어 도단 같은 거고, 그리고 뭘 어떻게 하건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딱 두 개의 정당이 특검을 반대할 거예요.
예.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하고.
예.
제가 봤을 땐 개혁신당도 이거 이대로 바꿔 못 갈 거예요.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개혁신당은 왜? 개혁신당은 통일교의 때가 아직 모르지만은 예.
개혁신당 아니요. 개혁신당은 민주당이 잘 되는 게 싫어요, 우선은.
아, 그래서?
예, 민주당이 잘 되는 게 싫고, 개혁신당 같은 경우는 아직 드러나 있진 않는데 뭐 워낙 뭐 이렇게 유성처럼 왔다 가시는 분들 많고 뭐 두 알씩 드시고 막 이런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물론 예. 예, 예. 예, 예.
저는 잘 모르겠는데 있어요.
두 알씩 든다는 게 무슨 말이야?
살 많이 빠지신 분.
이거 뭐 대전에 유성에 가면은 예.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뭐 그런
그거?
예.
아, 예.
분들이 있기 때문에 방심 못 한다. 누가 나올지 몰라요.
아.
국민의당은 지금 오늘 발의를 지금 한다고 했어요, 오늘. 그러니까 그 대고 이제 법원행정처 한 명씩 해서 추천위원회로 올리는 거로.
왜 대법원장한테 자꾸 추천권을 주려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민주당에서 절대 받을 수 없는 걸 지금 내놓은 거니까.
예. 아니 대법원장이 검사를 추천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말이 안 되지.
아니 그냥 판사한테 기소권을 달라 그래 그냥. 아니 왜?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절대 그거 못 받잖아요.
예.
민주당도 지금 따로 어쨌든 법안을, 특검 법안을 마련해서 올릴 거란 말이야. 그럼 이게 두 개가 나중에 합의를 하라고 했는데 합의가 안 돼.
예.
예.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민주당이 특검법을 뭐 언제 발의할지도 몰라요, 사실.
예.
그런 상황이고. 근데 발의를 한다고 하면은 이게 법사위 소관이니까 결국 법사위에 다 모입니다, 이게.
예. 흘러가겠지. 예.
그럼 법사위에서 회의를 하면서 이거를 하나의 안으로 통합을 시키게 돼요, 보통은.
예.
예, 법사위원장 대안으로.
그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거기서 협의를 할 텐데 거기서 협의가 잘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지.
아니 지금 하고 있는 특검 중에 합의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협의가 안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다수당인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가는 건데, 그러면 민주당 안을 관철시키던지 아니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협의로 안 하고 이렇게 나와 하지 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그냥 특검 안 해! 하고 그냥 파토를 시키든지 뭐 둘 중에 하나의 길이 남아있.
제 생각에는 민주당에서 파토 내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너무 꽃놀이패예요. 제 생각에는.
어,
예. 제 생각에는 꽃놀이패이기 때문에 뭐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가장 대표적인 사람 한 명도 갔냐 안 갔냐 말을 못 하잖아요.
예. 나경원이요?
예.
예.
갔냐 안 갔냐 말을 못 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말을 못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 물어보지 마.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게 모여있는 애들이 국민의힘이고, 그리고 국민의힘 그 특검 받는다고 할 때 표정들 변하는 거 보셨어요?
예. 아니, 표정까지 못 봤는데.
국회에서 특검 받았다니까 빨리 준비합시다 이야기하니까 거기 앉아있던 의원들이 표정이 실시간으로 변해요, 정말로.
예. 그래요? 나 그건 못
예.
그러면서 이제 뭐 특히 막 그 우리 3부 유삼부
봤는데.
그러니까요. 예.
선생님께서는 유상범 의원은 막 갑자기 원내대표 나가니까 나가서 막 다시 불러와요.
어, 어.
다시 불러. 예.
아, 대표님, 대표님! 말하면서 막 잠깐만 일로 와봐요. 그러면서 다시 가서 막 심각하게 회의하고 막 예, 그러는 게 좀 포착이 됐었죠.
어.
거기 있는 의원, 예.
그런 사람들은 좀 의심해 봐야 되는.
아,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 그거예요.
왜냐하면
그날 그 장면에 CCTV 싹 수거해가지고 표정 변한 사람들.
어. 야, 나 표정 변화는 못 봤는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게 여야를 막론하고 저는 통일교 특검을 하면 민주당도
예. 물론 나올 수 있겠죠.
나올 수 있다고 보고, 네, 높은 확률로 나올 거라고 저는 봐요.
예, 예,
어느 당이든 간에.
나올 수 있죠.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예전에 국회에서 일할 때 경험담인데
예.
예,
팩스가 막 오거든요. 국회의원 사무실로.
예,
팩스가 그냥 막 시시각각 와요. 뭐 부고도 오고 뭐 또 오고 보도자료도 많이 오는데 종교단체에서 그렇게 팩스를 많이 보내요. 팩스도 많이 보내고 우편물도 많이 보내고 자기들이 무슨 뭐 전시회를 한다, 미술 전시회를 한다, 뭐 음악회를 한다 이러면서 막 초청을 해요. 자꾸 막 직접 초청장도 갖다 주고.
예,
그런데 그런 종교 단체들 중에 통일교가 진짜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근데 통일교라고 써놓지도 않아요. 보면 그냥 세계 평화 무슨 음악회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오라는 거예요.
음.
세계 평화면 통일교지. 예.
그러니까 근데 처음엔 잘 몰라요. 이게 막 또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그럴 때 가가지고 또 친해지고 뭐 하다 보면은 그런 식으로 엮인 의원들도 상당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어제 그 최강욱 의원이 아까 잠깐 그 지난 편 예고 지난 방송 요약 나왔지만은 어제 이 방송에 출연해서 예전 국회 자기가 국회의원 18대 할 때도 저쪽 당 의원들은 내가 통일교로다가 이 자리에 통일교에서 꽂은 사람이야 라는 걸 부끄러워하질 않았대. 숨기질 않았대. 그냥 그걸 대놓고 말했다는 거야. 그래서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그거는 여기서는 안 말하고 하여튼 <laughs>
<laughs>
그 저쪽에 꽤 찾아보면 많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게요. 아니 뭐 지금도 현역 의원 중에 이렇게 꼽히는 사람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비례대표.
비례 예, 한 명 있죠.
예. 그분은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본인은 아니라고는 했지.
예, 아니라고 했어요.
예.
부인했어요.
아, 낸시 앤디는 아니구나.
예.
음.
예.
뭐 그런데 지금 동아일보에 그 오늘 보도가 나왔어요. 민주당이 특검을 전격적으로 이렇게 수용한 배경에 국민의힘 현역 중진 의원이 거론됐다.
음. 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괜찮았어. 아, 고라니 오늘 괜찮았어.
<laughs> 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이 뭐 그분이 갔는지 안 갔는지는 핵심이 아니래요.
<laughs> 아, 아무튼 저는 모르겠어요.
예.
<laughs>
우리가 그분을 말하는 건 아니고, 근데 어쨌든 통일교구 윤영호 전 본부장이 국민의힘 의원 지목한 게 어쨌든 나경원 의원이잖아요.
어. 예.
예.
음.
돈을 줬다고는 지금 말하지는 않았지만은 어쨌든 지원을 했다, 접촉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나경원 의원이 그러니까 나 참, 나 같으면 저렇게 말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라디오 인터뷰를 한 두 번 했어요. 그런데 천정궁에 갔느냐 안 갔느냐 물어봤더니 그건 핵심이 아니다. 중요한 건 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걸 채널A에서 어제 얘기를 했고 그전에 또 CBS 김현정의 뉴스쇼 거기 나와서는 두 번을 물어봤더라고요.
음.
그 앵커가 천정궁에 그래서 갔느냐 안 갔느냐 그것만 말해달라 그랬더니 그거 갔는지 안 갔는지 그거 말씀드리지 않겠다고 내가 말했지 않느냐 딱 이렇게 잘라버리더라고요.
예. 음. 음.
이거는 가긴 갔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봤을 때는.
네, 가긴 갔다는 이야기를 넘어서 저거는 가긴 갔다는 거고 가긴 갔다라는 증거가 누구한테 있다는 말이에요.
예.
적극적 기망, 나는 안 갔다라는 뉘앙스로 말조차 못 하잖아요.
윤영호가 다 사진 찍고 메모해놨구나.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갔다라는 증거는 있다라고 저는 판단한다고 봐요. 그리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갔다 안 갔다는 말을 못하는 거구나. 안 갔다고 말을 못하는 거네.
예.
통일교가 철두철미하잖아요.
예.
음.
그 권성동 보세요. 다 기록해놓고 사진 찍어놓고 막 그러지
음.
예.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영호가 말하기에 줬다고 얘기하는 거면 대부분은 증거가 다 남아 있는 것이고,
음.
예.
예. 근데 윤영호가 이제 그래놓고 증거를 못 대고 어버버 하면은 그거는 이제 예, 조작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예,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렇죠. 예. 배달 사고, 배달 사고가.
근데 저기 나경원 의원이 저기 가서 얘기한 걸 가만히 보니까 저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갔느냐 안 갔느냐는 핵심이 아니다.
음.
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가 핵심이다.
그렇지. 예.
가만히 처음 봤을 때는 그럼 받았다는 거야?
그렇죠.
그치, 나는 돈을 받았기 때문에 간 것은 중요하지 않아.
저는 그렇게까지 말 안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처음에.
응?
어.
예.
그래?
이렇게 들린다는 겁니다.
나만 바본가?
그래요, 이렇게.
<laughs>
예.
난 저건 안 받았다는 걸 말하기 위해서 저렇게 말한 것 같이 들리는데?
근데 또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아니 안 받았다고 말하려고 하는 거겠죠.
예.
나는 가지도 않았는데 받았겠냐 이 말일 텐데 결국은 질문 자체가 갔냐 안 갔냐.
예, 예. 아니, 가지도 않았는데 안 받았겠냐 이게 아니고
음.
아니, 그러니까, 예.
가긴 갔는데 거기 가서 돈은 안 받고 그냥 밥만 먹고 나왔다 뭐 이런
음. 음.
예. 아니, 그러니까 범죄자의 심리가 보면은 내가 돈을 받았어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갔는지 안 갔는지를 물어보는 거면, 근데 그럼 갔다 안 갔다만 대답하면 되는데 나는 돈까지 받았기 때문에 괜히 재발절이니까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받았냐 안 받았냐 중요한 거 아니냐.
아, <laughs> 돈, 아,
난 안 받았다. 그러니까
아,
근데 충분히
아니, 그러니까요.
돈 받았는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일리 있는 말씀인 게 나경원 의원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법적인 문제가 됐을 때 쟁점이 어디에서 형성될지를 생각을 하는 거 이야기한다면 김기현 변호사님 말씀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지금 보니까는 아, 그 부분이 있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도둑을 잡아왔는데 뭐 금괴 훔쳐간 금괴는 묻지도 않았는데 그래갖고 그 도둑질 그래갖고 어떻게 열고 들어갔어?
예.
그러니까 아니 금괴 없었어요. 막, 예.
제발 저린 거지.
어떻게 열고 들어갔어 빠도요. <laughs>
<laughs> 아, 오늘 뭐 주고받고 좋은데? <laughs> 아, 저게 그러니까 갔느냐 이걸 물어봤는데 그게 핵심이 아니고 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가 중요하다.
그죠.
이걸 물어본 거는 그 뒤에 방점이 있다.
아니 돈 얘기는 묻지도 않았는데 왜 돈 얘기를?
그러게. 아. 근데 저기가 사실 그 멀잖아요. 가평이잖아요.
네. 아니 멀지 않아요.
천정궁이라는 데가.
금방 가요. 예.
어?
뭐 한 2시간, 1시간 반, 2시간 걸리죠.
멀지 않습니다. 예, 금방 갑니다. 예.
어.
예.
아, 주말에 차 막히면 많이 막히지 않나?
아 그렇죠. 주말에 차 막히면 그런데.
어쨌든 그런데 거기 갔을 때는 거기 가서 물론 권성동 의원도 거기서 처음에는 넥타이 그 통일교에서 만든 기념품 넥타이 그거 하나 받았다고 했잖아요.
음.
쇼핑백 두 개인데 그 넥타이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나중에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지금 공소에는 거액을 받은 거로 돼
예.
음.
있고 나경원 의원도 천정궁까지 가서 그냥 거기서 물만 먹고 왔을까라는 의심은 사실 상식적인 의심은 좀 들긴 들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저렇게 돈 받았나 안 받았냐 이걸 하는 거고 민주당에서 이걸 국민의힘 현역 중진 의원 요 얘기를 딱 하는 걸 보면은 딱 그쪽으로 초점이 모아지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경원 의원 때문에 특검을 그럼 민주당에서 적극적으로 받았다. 우리보다는 저쪽에 타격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군요. 알겠습니다. 요거는 좀 지켜보죠. 뭐 아직 뭐 우리가 누가 수사가 지금 이제 시작되는 단계에서 섣부르게 뭐 먼저 예단할 수는 없는 거니까.
네.
예.